안녕하세요. 법과 비유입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나간 일들이 불현듯 생각나 후회되고 괴로운가요? 이불킥을 하고 있지는 않나요? 또는 아직 오지 않은 일들에 대해 언제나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있지는 않나요? 이와 같은 허망한 마음은 늘 대상에 따라 이리저리 움직이지만 우리의 참마음은 움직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능엄경에 나오는 부처님의 말씀인데요. 움직이는 허망한 마음과 움직이지 않는 참마음을 부처님께서는 어떻게 비유로 설하셨는지 한번 읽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때 세존께서 도라면처럼 부드럽고 그물 모양의 빛나는 손을 들어 오륜지를 펴고서 아난과 여러 대중들에게 가르침을 내렸다. 내가 처음 도를 이루어 녹야원에서 아야다 등 다섯 비구와 너희 사부대중에게 일체 중생들이 보리와 아라한을 이루지 못하는 것은 모두 객진과 같은 번뇌로 인하여 잘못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했느니라. 너희들은 당시에 무엇으로 인하여 깨달아서 지금 성인의 과보를 이루었느냐. 그때 교진나가 일어나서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제가 지금 장로로서 대중 가운데 홀로 알았다 라는 이름을 얻게 된 것은 객진이라는 두 글자를 깨달아 성인의 과보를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세존이시여, 비유하면 마치 객지를 떠도는 어떤 나그네가 여관에 투숙하여 잠을 자고 밥을 먹다가 숙식을 마치면 행장을 정돈하여 길을 떠나기에 편안히 머물 겨를이 없지만 만약 진실로 주인이라면 자연히 가야 할 곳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이와 같이 사유해 볼 때 머무르지 않는 사람을 객이라 하고 머무르는 사람을 주인이라 하니 머무르지 않는 것이 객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또 비가 온 후에 날씨가 맑게 개어서 밝은 태양이 하늘에 떠올라 햇빛이 문틈 사이로 들어오면 허공 중에 온갖 티끌의 모습이 밝게 드러나는데 티끌의 성질은 움직이지만 허공은 고요한 것과 같습니다. 이와 같이 사유해 볼 때 맑고 고요한 것은 허공이라 하고 움직이는 것은 진이라 하니 움직이는 것이 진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하느니라. 즉시 여래께서 대중들 가운데에서 다섯 손가락을 구부렸다가 다시 펴고 폈다가는 다시 구부리시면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지금 무엇을 보느냐? 아난이 말하였다. 저는 여래께서 백 개의 보배로운 바퀴 무늬가 새겨진 손바닥을 대중들 가운데서 폈다, 쥐었다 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나의 손이 대중들 가운데서 폈다, 쥐었다 하는 것을 보았다고 하니 나의 손이 폈다, 쥐었다 하는 것이냐? 아니면 너희 보는 성품이 폈다, 쥐었다 하는 것이냐? 아난이 말하였다. 세존께서 보배로운 손을 대중들 가운데서 폈다, 쥐었다 하심으로 제가 여래의 손이 스스로 폈다, 쥐었다 하는 것을 본 것이지 저의 보는 성품이 스스로 폈다, 쥐었다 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무엇이 움직이고 무엇이 고요하냐? 아난이 말하였다. 부처님의 손이 머무르지 않은 것이지 저의 보는 성품은 오히려 고요하다 할 것도 없는데 무엇이 머물지 않는다고 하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하느니라. 여래께서 이에 바퀴 무늬가 새겨진 손바닥으로부터 하나의 보배로운 광명을 아난의 오른쪽에 비추시니 즉시 아난이 머리를 돌려 오른쪽을 돌아보았다. 또 하나의 광명을 아난의 왼쪽에 비추시니 아난이 다시 머리를 돌려 왼쪽을 돌아보았다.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머리가 지금 무엇 때문에 움직였느냐? 아난이 말하였다. 저는 여래께서 묘하고 보배로운 광명을 내시어 저희 좌우에 보내셨기 때문에 좌우를 보느라 저희 머리가 저절로 움직였습니다. 아난아, 내가 부처님의 광명을 보려고 좌우로 머리를 움직였다 하니 너희 머리가 움직인 것이냐? 아니면 너의 보는 성품이 움직인 것이냐? 세존이시여, 저의 머리가 저절로 움직인 것이지 저의 보는 성품은 오히려 고요하다 할 것도 없는데 무슨 움직임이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하느니라. 이에 여래께서 널리 대중들에게 말씀하셨다. 만약 다시 어떤 중생들이 움직이는 것을 이름하여 진이라 하고 머무르지 않는 것을 이름하여 객이라 한다면 너희들은 아난을 보아라. 머리가 저절로 움직이는 것이지 보는 성품은 움직이지 않느니라. 또 너희들은 나를 보아라. 나의 손이 저절로 폈다 쥐었다 한 것이지 보는 성품은 폈다 쥐었다 하는 것이 없느니라. 그런데 어찌하여 너희들은 지금 움직이는 것을 몸으로 여기고 움직이는 것을 경계로 삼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생각 생각마다 생멸하여 진실한 성품을 잃어버리고 전도되게 허망한 업을 지어 본성인 진심을 잃어버리고 물질을 자기로 오인하여 그 가운데 윤회하면서 스스로 유전을 취하느냐. 감사합니다. 오늘은 능엄경의 한 구절을 읽어보았습니다. 항상 평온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